음, 키보드를 하나 소개해 드릴게요. 제가 사용하는 키보드인데 이 일본에서 만든 해피, 해피해킹이라는 키보드거든요. 보면 모델명은 Professional 투 Type-S 모델이에요. 이렇게 소리가 좀 조용한 모델이죠. 그러니까 가정에서는 Type-S 모델을 사용하고 있고요. 직장에서는 그냥 Professional 투 모델 검정색을 쓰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두 개를 쓰는 이유는 이 키보드를 한번 사용하게 되면 다른 키보드를 사용을 못해요. 그게 왜 그러냐면 다른 키보드를 사용을 하면 이 키보드가 좋다는 거를 그때서야 좀 많이 느끼거든요. 어, 얘가 좋은 거는 이렇게 타이핑을 오래 해도 피로가 덜해요. 보면 제가 흰색은 이천십구 년 유월에 구매를 했거든요. 보면 이런 부분은 색이 좀 바랬어요. 근데 이 키캡은 오히려 멀쩡하죠. 그 키캡 재질하고 여기 본체 재질하고 좀 다른 것 같아요. 그 전체 플라스틱인데, 플라스틱인데 좀 가벼워요, 생각보다 키보드가. 그리고 고장이 날 것 같았는데 고장이 안 나고 지금까지 잘 사용하고 있거든요. 보면은 얘가 이제 컴퓨터랑 연결되는 부분이고요. 그리고 얘가 유에스비가 두 개가 있는데 얘는 지금 마우스로 연결됐거든요. 마우스에 다른 유에스비를 꽂으면 전력이 부족해서 키보드가 먹통이 돼요. 그래서 그 마우스 동글 외에는 여기는 굳이 뭐 쓸 수, 다른 용도로 쓸 수 있는 게 아니더라고요. 그리고 키캡을 자기가 어떻게 쓰겠다고 이렇게 정의할 수가 있거든요. 좀 복잡하긴 한데 저 같은 경우는 이 조합으로 쓰고 있거든요. 저는 윈도우만 현재 사용하고 있거든요. 그리고 요 붉은색 키캡은 제가 따로 구매를 했어요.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를 했는데 지금은 이렇게 그 판매하는 데가 찾기가 힘들더라고요. 보니까. 보면 여기 뒷판에 높이 조절이 되는데 저는 거의 그냥 기본으로 사용하고 있거든요. 그리고 움직이지 말라고 밑에 이 고무 바킹이 있는데 저는 일부러 이렇게 그 다이소에서 이걸 가져다가 붙였어요. 그러니까 키보드를 쓸 때 이제 책상 위에서 이런 식으로 빠르게 움직이려고요. 그러니까 쓸 때는 이렇게 당겨 놓고요. 다 쓴 다음에는 이제 특정 위치에다가 이렇게 하는 거죠. 그러니까 키보드를 사게 되면 뭐 이거저것 부수적으로 많이 구매하게 되거든요. 제가 구매했던 게 요 먼지 덮개, 여기 정품이 엄청 비싸요. 그래서 이거 호환 제품으로 구매를 했고요. 근데 지금은 이 제조 회사가 더 이상 생산 안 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뭐 키캡 사이를 청소하기 위해서 솔을 또 따로 구매했거든요. 얘는 아이허브에서 구매를 했는데 지금은 또 이거, 요것도 이제 단종이 된 것 같더라고요. 처음엔 요걸로 이렇게 청소를 했다가 요걸로 바꿨죠. 이 형태가 요 키캡 사이를 좀 더 잘 청소하더라고요. 그래서 보면 요 키캡 사이에 먼지가 별로 없어요. 주기적으로 청소를 해주고 사용 안 할 때는 이렇게 덮개를 닫아 놓으니까 위생적으로 사용하려면 요 덮, 덮개랑 요 청소솔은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구매한 게 남들 다 사용하는 요 린디 케이블이라고, 그러니까 기존 정품 케이블은 이렇게 생겼거든요. 가격에 비해서 너무 그 볼품이 없어요, 정품 케이블은. 그래서 요 호환되는 케이블을 많이들 사용을 하죠. 그래서 처음엔 저도 이렇게 사용을 하다가 이게 좀 늘어나면 복원이 좀 힘들 것 같아서 지금 일부러 사용 안 하고 있거든요. 그리고 회사에서는 요걸 사용하고 있어요. 총 두 개를 구매를 한 거죠. 가정용 하나, 회사용 하나. 지금은 이 S 모델이 단종이 된 것 같더라고요. 그 하이브리 모델이 나오는 것 같은데, 음, 제품이 괜찮아요. 보면, 그러니까 가령 뭐 키보드를 얘로 바꾸고 싶다 하면 보면 일단 키보드 옆에 숫자 키가 없잖아요. 그 숫자 키가 없는 게 더 좋은 게 뭐냐면 이 마우스와 키보드 사이 공간이 좁, 좁아지죠. 그러다 보니까 이 도-, 움직이는 동선이 최적화가 돼요. 그래서 그 손목 마우스를 이렇게 멀리서 움직이면 이 손목이 아플 수 있거든요. 그거를 최소화할 수 있죠. 그래서 오히려 여기 키캡이 없는 게, 그 숫자판이 없는 게 더 좋아요. 그리고 적응해야 되는 부분이 여기 Control하고 Shift 키거든요. 요 두 개가 방향이 바뀌는데 처음에는 뭐 컴퓨터에 세팅을 해서 요거 두 개를 바꿀 수가 있어요. 그런데 뭐 사용하다 보면 컴퓨터를 포맷하고 다시 설치할 일이 많은데 귀찮기 때문에 결국에는 요거 이 키캡에 적응을 해버리게 되더라고요. 그 다음에 많이 쓰는 게 여기 방향키, 얘가 방향키인데 이 방향키를 사용하려면 얘를 누르고 이렇게 방향키를 해줘야 돼요. 요게 적응하기가 좀 힘들긴 한데 이게 사람이 적응을 잘하기 때문에 이런 것 때문에 이 키, 이 제품을 뭐 구매하는 걸 망설인다고 하시면 망설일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. 절박하면 다 적응하게 돼 있어요. 그리고 많이 쓰는 게 요 방향키하고 page down, page up. 음. 반드시 이걸 누르고 해줘야 되거든요. 그리고 삭제할 때도 요걸 누르고 요걸 눌러야지 삭제가 돼요. 그 어떤 파일을 선택한 다음에 삭제할 때요. 그 다음에 뭐 키캡이 다른 위치가 다른 게 있는데 나머지는 뭐 그냥 뭐 다 적응할 수 있어요. 그냥. 예. 음, 근데 이 키보드의 최대의 단점은 가격이에요. 지금 보니까 한 사십만 원 하더라고요. 제가 구매할 때만 해도 한 삼십만 원 중반대였던 것 같은데, 그런데 제가 이 키보드를 사고 뭐 다른 키보드를 더 이상 안, 아, 안 알아보게 돼요. 아무리 좋은 키보드가 나왔다고 하더라도. 왜냐하면 이 키캡 방식이 얘네들은 독보적이잖아요. 다른 것들은 뭐 체리 방식의 뭐 키캡이 나오는 그런 것들이 많이 나오는데 신제품들은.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워낙 이 키감이 좋고 이 장시간 타이핑 했을 때 부담이 없거든요. 그래서 다른 키보드를 아예 눈에 안 들어오더라고요. 예, 그래서 만약에 요 키보드를 구-, 그 구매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구매할 가치가 있는 키보드예요. 뭐 키캡의 뭐 조합 때문에 구매를 망설인다, 그거는 그냥 적응하면 될 것 같아요. 예, 해피해킹 키보드 좋아요. 그리고 참고로 저는 이, 이게 키-, 사람들이 많이 쓰는 게 두벌식이랑 요 쿼티 자판이잖아요. 근데 저는 그 피씨에서, 피씨 입력기에서 두벌식을 세벌식 피투 버전으로 바꿨고요. 그리고 쿼티를 콜맥 버전으로 바꿨어요. 이거 바꾸게 된 이유는 제가 처음에 이 영문 자판을 배울 때 잘못 배워서 손가락으로 배워야 되는데 눈으로 익혔거든요. 그래서 영문 자판을 칠 때마다 키보드를 보고 치, 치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아예 자판 자체를 이 쿼티에서 콜맥으로 바꿔버렸죠. 근데 자판을 바꾸니까 여러 가지로 많이 불편해요. 어떤 특-, 것에 불편하냐면 특히 뭐 인터넷 뱅킹 할 때 그럴 때 좀 불편하고요. 아무리 자판을 다른 걸로 바꿔도 그 인터넷 뱅킹의 그 보안 소프트웨어 자체가 두벌식으로만 개발이 돼 있어서 그런 게 좀 불편하더라고요. 근데 자판을 바꾸고 나서 뭐 오히려 그 바꾸게 된 이유가 뭐 손목의 무리도 좀 줄이고 그리고 타이핑도 좀 빨리 하려고 바꾸게 됐거든요. 근데 바꾸고 나서는 좀 만족하고 있어요.